자, 오늘 해볼 이야기는 웹소설에서 악역 캐릭터를 쓰는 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일단은 저 대표적으로 저 제가 쓰고 있습니다. 제가 쓰고 있음. 그러니까 제가 쓰고 있는 만년만에 귀환한 플레이어 막 요런 캐릭터가 있죠. 아니, 오강우라는 캐릭터가 있는데 대표적인 악역 캐릭터예요. 이제 악역 캐릭터고 이제 포지션상 나쁜 놈입니다. 포지션상 나쁜 놈인데 상황적으로 뭔가 세상을 구해야만 되는 그런 상황이 돼서 악역인데 악역이 아닌 그런 캐릭터인데, 자, 일단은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 악역 캐릭터라는 건 이게 이 모든 거예요. 이 핵심인데, 악역 캐릭터라는 건 그 선한 역할을 선한 역할의 캐릭터를 어 학살하는 학살 어, 이용 이용하고 학살하는 게 이게 아니라 그 어떤 느낌이냐면요. 작은 악을 악을 더 큰 악이 집어삼키는 느낌. 요런 식으로 하시, 쓰셔야 돼요. 그러니까 당연하지만 정말 선한 캐릭터는, 그러니까 선한 캐릭터를 말 그대로 진짜 착해. 예를 들어 부모님한 막 아픈 부모님을 위해서 하루하루 노동, 하루하루 진짜 힘겹게 일하고 있는 그런 청년이 있다고 쳐봐요. 그런 청년을 갑자기 길 가다가 어, 이 새끼 날 꼬라봐? 이러면서 죽여봐. 이거 악역은 맞죠? 악역은 맞는데 악역 캐릭터로 쓰면 안 되는 거야. 그거를 주인공으로 쓰면 안 되는 거죠. <laughs> 자, 어? 착한 청년은 청년을 길 가다가 어? 왜 꼬라봐? 이러면서 쳐 죽인다. 이거는 악역 주인공이 아니에요. 이건 건 그냥 악역 캐릭, 이거는 악역 주인공이 아니에요. 어, 아, 여기서 이거를 좀 주제를 제가 잘못, 잘못 말씀드렸는데, 악역 주인공입니다. 악역 주인공을 쓰는 법이고, 그리고, 어, 막 이런 식으로 죽이면은 당연하지만 사람들이 반발을 가져요. 정말 당연하게 사람들이 반발을 가집니다. 그래서, 이, 그래, 이건 그냥 악역이야. 그래서 뭐냐면, 나쁜 놈을 더 나쁜 놈이, 나쁜 놈이 이용해서, 어? 잡아먹는. 이런 느낌인 거예요. 어떤 느낌이냐면, 예를 들어 뭐 마약상이 있어요. 마약상이 있어. 근데 이놈 이놈한테 밀가루를 마, 이놈한테 마약을 판다고 판다고 접근해서 밀가루를 파는 거야. 밀가루로 밀가루를 마약이라 속여 파는 거야. 여기서 떼돈을 벌어.
이런 느낌이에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나쁜 놈한테 접근해서 얘를 털어먹는 거야. 이런 느낌으로 좀 써야 돼요. 이런 느낌을 써야 되고, 그리고 만약에 선한 역을, 선한 역할이, 역할을, 역할의 캐릭터를, 어, 그, 죽여야 되는, 그러니까 이용하거나 죽여야 되는 상황이 나오면, 하는 상황이라면, 이 선한 놈이, 선한 놈이 겉으로는 선한데 뭔가 이상한 새끼야. 그러니까 겉으로는 선한데 뒤가 구리다거나, 어? 구리다거나, 진짜 약간 광신도처럼, 광신도처럼, 광신도처럼 너무 선한 역, 선에 매몰되어 있다거나, 막 이런 거 있죠. 막 이단이다 이러면서 막, 저, 막 자기가 아니, 자기가 아닌 나쁜 놈들을 보면은 막 저 새끼는 막 어? 이단이라고 무조건 죽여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극, 극도로 나오는 캐릭터. 이런 두 개의 캐릭터는 말 그대로 선한 역할도 선하지 않게 만들어야 됩니다. 선한 역할의 캐릭터를 선하지 않게 만드는 방식을 좀 익히셔야 돼요. 이런 캐릭터를 쓸 때는. 자, 그리고 여기서 대표적으로 선을 넘는 케이스가 있어요. 이 웹소설에서 이게 이 정도가 제 선, 제가 생각하는 선인데, 제가 생각하는 웹소 악역 주인공의 선은 딱 이 정도인데 이걸 넘는 새끼가 웹소설에서 있습니다. <laughs> 회귀자 사용설명서의 이기영이라는 놈인데 얘는 좀 선을 넘어요. 이건 좀 선을 넘어. 이건 좀 이라는 느낌이 들어요. 근데 다만 이게 어 이것도 근데 그러니까 여기서 나오는 이 회귀자 사용설명서의 주인공이 선을 안 지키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어느 정도는 지킵니다. 정말 최소한의 선이라도 있어요. 이게 안 그랬었으면 사람들이 안 봐요. 이게 재밌게 읽을 수 있었던 건 어느 정도의 선이 있긴 해요. 정도의 선이 있긴 한데 저거 내 기준보다는, 그러니까 내 기준보다는 기준보다는 좀 넘은 케이스. 그리고 웹소설에서 진짜 쓰기 너무 어렵고, 하, 쓴다면 쓴다면 진짜 쓴다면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 쓴다면 아주 잘 써야 되는 아주 잘 써야 되는 캐릭터 써야 하는 악역 주인공 누가 있겠습니까? 예, 이 캐릭터가 있습니다. 이거는 <laughs> 웹소설에서 쓰기는 진짜 존나게 어렵거든요. 이 캐릭터는. 이거는 이건 얘가 그냥 악이에요. 악역 주인공이 아니라 그냥 그냥 이 새끼가 악이거든요. <laughs> 그냥 얘가 악이야. 그래서 이 데스노트 주인공 같은 경우에는 결말이 비참하죠. 결말이 비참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케이스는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사람들한테 그 도덕적인 도덕적인 혐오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진짜 사람들한테 <laughs> 어마어마하게 도덕적인 혐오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캐릭터, 캐릭터이기 때문에 이런 캐릭터는 좀 안 쓰는 걸 추천드릴게요, 솔직히. 그러니까 잘 쓸 자신이 없으면 솔직히 쓰면 안 돼요. 왜냐하면 이 캐, 웹소설 같은 경우에는 정말 대부분이 해피엔딩으로 끝나잖아. 대부분이 해피엔딩으로 끝나는데 이거는 해피엔딩이 나와도 찝찝해요. 이 정도면은 해피엔딩이 나와도 좀 찝찝한 케이스인데, 여튼 좀 이 정도가 제가 할 수 있는 역할이, 그 악역을, 악역 주인공을 쓰는 법에 대해서는 한 요 정도 들 수 있겠네요. 아, 근데 그리고 마지막으로 좀 중요한 게, 음, 아, 이게 좀 중요해요. 그 사람들이, 사람들이, 그 웹소설 독자들이, 독자들이 어떤 것을 더 죄처럼 느끼냐, 어떤 것을 더 죄악처럼 느끼냐, 이거가 진짜 중요합니다. 이게 뭐냐면, 이거는 웹소설 독자가 아니라 인간이면 다 그럴 거예요. 이게 뭐냐면 간단해요. 어떤 악역, 나, 악역 캐릭터가 어, 여자를 이제 잡아놓고 나쁜 짓을 하려고 했다고 봅시다. 하려고 함. 자, 이런 캐릭터가 있어. 근데 주인공은, 주인공은 한 뭐 삼만 명, 삼만 명 학살한 캐릭터. 자, 이래도요. 이래도 놀랍게도 읽는 사람들은 심리적으로 이 사람, 이 사람이 더 나쁘게 여깁니다. 얘도 나쁜 놈이거든? 삼만 명을 학살한 캐릭터보다도 이게 더 나쁘다고 느껴요. 그러니까 이게 실제 그 우리가 실제 웹소설에서는, 웹소설에서는 폭력이나 살인은, 웹소설에서는 폭, 단순 폭력, 폭력, 살인은 생각보다 크게 느껴지지 않아요. 크게 죄악처럼 느껴지지 않아요. 실제 살인은 큰 죄악이 많지만 적어도 웹소설에서는 그냥 오히려 이걸 안 했을 때 사람들이 더 죄악처럼 느꼈으면 느꼈지, 실제 죄, 그러니까 우리가 느끼는 죄의 크기가 다른 거야. 우리가 느끼는 죄, 죄의 크기가 달라져요. 웹소설에서는.
자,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laughs> 자, 여러분 우리가 실제 어, 현실에서 현실에서 살인자를 만나 살인자를 만나 그러면 그러면 되게 이제 혐오스럽거나 혐오스럽거나 안 좋게 보겠지. 근데 웹소설에서 웹소설에서 어 사람을 죽여 누 누군가를 죽였다는 누군가를 그 뭐지 적을 죽인 캐릭터를 주인공을 봐. 이거는 오히려 안 그랬을 때 아니 왜 안 죽임? 아니 왜 안 죽임? 왜 쟤는 안 죽임? 이런 식으로 나와버려요. 그러니까 이 죄질의 크기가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정확하게 약자를 괴롭히는 식의 그런 행동들은 더 크게 심리적으로 죄악처럼 느껴집니다. 예를 들어 이런 것도 막 단순 폭력도 폭력도 여기 악역은 아 그러니까 진짜 진짜 악역은 막 어린애를 폭행해. 어린애를 아무렇지 않게 않게 폭행함. 이런 식이 진짜 악역이야. 근데 여기서 악역 주인공은 이제 이 어린애를 때린 이 악역, 진짜 악역을 아무렇지 않게 폭행하는 거지. 이제 이런 느낌이에요. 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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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으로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좀 음, 어느 정도 현실감과의 괴리감이 드는 그런 죄책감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꼭 신경을 많이 잘 쓰셔야, 이 신경을 많이 쓰셔야 악역 주인공을 좀 매끄럽게 쓸 수 있습니다. 자, 이상 오늘 제 여기까지 제 이야기였습니다.